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가자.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정말 고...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멋지지 않아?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는 건설에서 부속 건물 완료!
부식군주가 공중에 떴어요. 놈들이 골칫거리가 되기 전에 떨어뜨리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이 적이라고. 빨리 끝내버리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맞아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연구 끝!
무슨 일이죠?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예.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아이씨고.
듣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예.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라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뭐라고요? 말씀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연구 완료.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예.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예. 예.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뭐라고요?
뭔 일 있어요? 라자. 아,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어? 동맹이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아, 이걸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건설 로봇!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동맹이 공격받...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예, 예. 예, 대장님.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포기하지 않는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말씀해 보십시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라자. 예, 알았다고요.
말씀해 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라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말씀해 보십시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예. 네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건설로봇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잘 못 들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특급 배달 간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적 땅굴벌레 감지.
적 공격 모르나요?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르면 맞아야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곧 동이 틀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충성!
뭔 일 있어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공격 않겠죠?
네. 아이씨고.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이, 깜짝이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계속하세요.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동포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마음대로 하세요.
집중광선 준비 완료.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잘 못 들었습니다. 뭐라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 미니맵 안 보나요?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취재!